네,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죠?
네.
이거 선물 주고 이런 걸 영상에 찍어놓으면 안 되잖아요, 그죠? 다른데 빈정상하잖아. 네, 다시 촬영합니다. 자, 잘 쉬셨죠?
네.
예. 그 일주일 전체 이제 summary 하는 날이에요. 그 보강이죠. 그 물론 뭐 계속 참석하신 분들에게는 도움도 되고, 이제 근무 시간 때문에 이제 못 오신 분, 또 영상도 난 죽어도 못 보겠다는 분들을 위해서 하는 보강 수업인데, 뭐 이거 사실 의미가 없죠, 그죠? 그죠? 뭐 시공간을 다 초월해서 영상으로 볼 수 있는데, 이제 이런 과정은 필요 없는데 너무 친절하다. 그죠? 너무 친절하다. <laughs> 참, 무슨 놈 회사에 친절해, 그죠? <laughs> 뭐 진짜 게으른 사람까지 다 구해주려고 그러고, 그죠? 열심히 하지 않은 사람까지도 어떻게든 다 끌고 같이 가려고 하고, 너무 대단하지 않나요?
맞아요.
대단하죠. 자, 일단은 그거 오래 안 갑니다. <laughs> 자, 일단 오늘은 한번 정리를 이렇게 해볼게요. 이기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할게요. 이기는 방법. 여러분들이 이렇게 전투를 하거나 뭐 경쟁을 하거나 싸움을 할 때 어떻게 이기느냐? 이기는 방법이 있어요. 저도 이제 이론가가 아니고 저는 사실은 야전의 사령관이죠. 야전의 장수죠. 그러니까 모든 걸 필드에서부터 다 해봤기 때문에 이제 부딪히고 싸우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없죠. 그리고 싸워왔다면 이겨야지 질싸움을 한다 안 한다? 질싸움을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질싸움이라면 차라리 무릎 꿇고 항복하는 게 맞죠. 아이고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봐주세요 하는 게 맞지. 그건 뭐 말도 안 되는, 그죠? 들이대는 행동을 합니까? 자, 일단 이기는 방법 세 가지 카테고리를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시장을 이기고 상대를 이기고 나를 이기는 방법이 있어요. 자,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전쟁에서 많이 이겨본 장수를 이길 수가 없어요. 왜 전쟁에서 많이 이겨본 장수를 이길 수 없을까요? 백전백승이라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잖아요. 그죠? 우리나라의 유명한 장수 중에 이제 이순신 장군, 이성계 장군 이런 분들은 백전백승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리 열세하더라도 저기 상대가 내보다 100배가 더 많아도 항상 이기죠.
예.
그럼 결국은 이기는 방식이 공식이 있다는 얘기잖아요.
예.
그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기는 사람에게는 이기는 방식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싸움을 잘하는 게 아니에요. 이기는 것은 공식이다. 자, 과연 그게 뭐냐? 이제 우리는 그걸 지금까지 한 번도 배워본 적이 없어. 왜 이유가? 이유가 뭐다? 야전을 싫어하거든. 야전에다가 천막 치고 땅바닥에다가 뭐다? 비닐 깔아가지고 자는 걸 싫어한다는 얘기예요. 우리는 그냥 포시럽게 따뜻하게 쉬고 싶어. 조용한 집에서, 아니 아주 따뜻한 방에서. 맞아요.
맞아요.
그죠? 뭐 캠핑하고 요즘 뭐 이게 이제 하나의 캠핑이지만 옛날에 뭐였습니까? 군부대 같은 데 가면은 막 산악에다가 막 그냥 땅굴 파서 자고 하는 거, 그죠? 이게 다 이기는 방법이에요. 이기는 방법. 나를 뭐다? 이기는 방법으로 훈련시키는 건데 이게 이제 요즘 와서는 좀 귀찮고 싫은 거죠. 하지만 항상 야전에 있어야 됩니다. 어디? 마음은.
저는 그래서 영업을 사랑합니다. 영업을 너무 좋아해요. 이유가 뭐다? 영업이 야전이기 때문에 그래요. 본사의 기획이나 이런 아이디어를 창출하고 뭐 이런 전략을 짜는 것도 물론 좋아합니다만은 더 좋아하는 건 뭐다? 저는 현장을 좋아하고 야전을 훨씬 좋아해요. 왜? 거기에서만 피가 끓는다는 얘기예요. 사무실에서 아무리 머리를 쪼아내도 피가 끓는다 안 끓는다? 안 끓는다. 피가 끓지 않으면 면역력이 활성화되지 않아요. 그 말은 피가 끓지 않으면 내가 전사가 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전사가 아니고는 절대 이길 수가 없다. 이해가 나요?
네.
자, 보세요. 이성계가 야전을 다 제패하고 뭘 제패했습니까? 정치권을 한 방에 그냥 제패해버렸잖아요. 꼼짝도 못하고 한 방에 제패해버렸죠. 이런 것들이죠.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 야전의 실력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나요? 뭐 정치든 뭐든. 그래서 여러분들 야전의 실력을 키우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흥분돼 있어야 됩니다. 그걸 여러분 지체해서도 안 되고 뭐다? 힘들어해서도 안 된다. 이건 뭐다? 삶의자양분 같은 거다. 나의 피를 데우는, 덜구는, 딸구는 뭐다? 하나의 영양분 같은 거다. 내가 살아있기 위해서, 이해가나요? 피가 뜨거워서 면역력이 활성화되어서 오래 살기 위해서 나는 뭘 해야 된다? 야전에 서 있어야 된다. 전사해야 된다. 자, 이러면 좀 어때요? 야전에 뛰는 게 영업이 좀 덜 힘들죠? 그죠? 그냥 여러분들 막 미친 듯이 하면, 목적 없이 하면 힘들어. 근데 이 오늘 하는 행동이 뭐다? 내가 1년 젊어지기 위해서, 늙지 않게 해서 내가 하는 거예요. 왜? 피가 끓어야 면역력이 활성화되죠. 맞나요? 맞나요?
네.
정신도 바로 서고. 자, 그래서 우리는 무조건 뭐 한다? 야전의 선수가 돼야 된다. 자, 이기는 방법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무림 속 은둔의 고수여야 돼요. 무림 속에 은둔의 고수, 드러나 있는 고수가 되면 안 됩니다. 자, 앞으로 시대에는 드러나면 다 죽어요. 왜 드러나면 다 죽죠? 잘 보세요. 적이 너무 빨리 성장해. 상대가 나를 보고 너무 빨리 성장해버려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한다? 모든 싸움을 물밑에서 해야 돼.
네.
아무리 큰 싸움을 이겨도 큰 싸움 이겼다라고 자랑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지금 정의는 완전 은둔의 고수입니다. 무림 속 은둔의 고수. 뭐다? 롤스로이스를 개발했는데 개발했다고 이야기도 안 하잖아요. 이해갑니까? 엄청난 싸움을 지금 이기고 있는데 싸움 이기고 있다고 자랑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이유가 뭐다? 상대를 자극하지 않기 위해서. 시장을 흔들어 놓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정확하게 하면 상대를 자극해버리면 어떡한다? 상대가 내보다 더 커져버리는데 상대는 그대로 둔 채로 우리만 커져서 한 방에 그냥 확 제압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은둔의 고수가 된다. 자, 여러분들 남이 좀 알아주지 않더라도 외로워하지 마세요. 그게 우리가 이기는 방법이에요. 무슨 말 이해하십니까? 남이 우리를 존중하고 와 대단하다, 와 우리 사장님 진짜 대단하시네, 이런 이야기 안 들어도 관계없다. 왜? 그런 이야기 듣는 것이 오히려 위험하다. 이해합니까? 그렇게 주목받고 내가 누군가로부터 인정받는다는 이야기는 뭐다? 그만큼 많은 상대의 적이 만들어진다는 이야기예요. 이해가나요?
예.
내가 앞으로 갈 길이 더 험난하다. 물속에서 휙휙휙 휙휙 끝내야 됩니다. 이해갑니까? 드러나지 않게 게임을 끝내야 돼요. 자, 이런 느낌들 한번 느껴보셨어요? 저는 있잖아요. 하루하루 설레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물속에서 싸워서 항상 다 상대를 제압하는데 남들 아무도 나를 몰라줘. 그게 너무 통쾌한 거예요. 자, 회사 우리 정인이 막 크는데도 아무도 우리를 몰라줘. 나는 너무 통쾌한 거예요. 오히려 알아주는 것이 불안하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십니까? 여러분들하고 생각이 다르잖아요. 저는 정인이 막 다른 회사들이 우리를 막 주목하는 게 너무 불안한 거예요. 그냥 우리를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으면 좋겠어. 이해가나요? 그리고 한 방에 어떻게 해요? 전체를 그냥 확 제압했으면 좋겠다. 이게 제 전략이에요. 마지막에 어떻게 해요? 교촌을 무너뜨리고 BBQ를 무너뜨리고 닌나이를 무너뜨리는 거는 뭐다? 한 방에 끝내야 됩니다. 그걸 천천히 그들을 자극 주면 우리가 이긴다 못 이긴다? 못 이긴다. 이게 싸움에 이기는 방법이에요. 절대 나를 노출하지 마라. 이해가나요? 영광을 누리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남들에게 잘 보려고 하지 말고 남들에게 인정받으려고 하지 마라. 그거는 지는 방법입니다. 남들에게 인정받지 않아야 돼요. 남들에게 조롱거리가 돼야 됩니다. 흥선대원군 보세요. 흥선대원군 민비 일가의 가랭이를 막 지나갔잖아요. 무엇을 이루기 위해서? 대업을 이루기 위해서. 던져준 음식을, 흙 묻은 음식을 개처럼 핥아먹었단 말이에요. 뭐 때문에? 대업을 이루기 위해서. 대업을 이룬다는 사람이 조금 힘들다고, 쪽팔린다고, 남들이 날 무시한다고 접어요? 그게 무슨 대업이에요? 대업은 그 정도 감내할 수 있어야 된다. 이해가십니까? 내가 선비라도 뭐다? 종처럼 행동할 수 있어야 돼요. 그걸 기쁨으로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된다. 이해갑니까?
네.
수많은 사람이 나를 조롱하고 비웃고 나를 음해해도 뭐다? 그냥 기뻐해라. 이유가 우리는 대업을 이룰 사람이니까.
이해가나요? 왜? 우리는 이기는 방법을 선택했잖아요. 여러분 지는 방법을 선택했습니까? 이기는 방법을 선택했습니까?
이기는 방법.
이기는 방법은요, 영광도 없고요, 두드러지지도 않고 돋보이지도 않습니다. 그건 이기는 방법이 아니에요. 지는 방법이에요. 이기는 방법은 초라해야 되고, 무시당해야 되고, 음해당해야 되고, 외면당해야 되고, 비판받아야 됩니다. 그게 이기는 방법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기는 방법을 선택하시렵니까? 지는 방법을 선택하시렵니까?
지는 방법.
어?
지는 방법을 선택해.
지는 방법을 선택하고 싶어요?
아니, 누구 보기에는 지는 방법.
자, 중요한 거, 여러분의 자양분은요, 외로움이어야 됩니다. 여러분의 자양분은 외로움, 남들이 주목해주지 않는 외로움이 있어야 돼요. 고독함이 있어야 돼요. 아무도 우리를 대단하게 보지 않는 이 쓸쓸함과 외로움과의 뭐다? 싸움이 아니고 그거를 자양분으로 써야 된다. 그게 있기 때문에 우리가 뭐다? 이긴다. 이해가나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기려고 하면 집니다. 뭐다? 외롭고 초라하고 힘들어야 이기는 거예요. 세상의 원리는 너무나 간단해. 맞습니까? 자, 이제 여러분들 하려 하려고 노력하지 마세요. 남들에게 돋보려고도 하지 말고 남이 나를 인정해주기도 기대하지 마세요. 그거는 지는 방법이다. 고독하게 외로운 길을 걷고 있고, 그죠? 남들의 모멸감과 무시를 좀 당하고 남들의 조롱거리가 좀 되면서 걷는 그 길이 뭐다? 그게 바로 이기는 방법이다. 자, 이제 선택하셨습니까?
네.
그럼 여러분들은 이기는 방법, 지는 방법, 어떤 방법?
이기는
이기는 방법을 선택하셨어요?
네.
그러면 빨라야 됩니다. 무지막지하게 빨라야 돼요. 상대를 제압하려면 우리는 결국은 속도밖에 없어요. 빨라야 돼요. 느리서는 안 됩니다. 자, 다시 얘기할게요. 느리면 지는 방법이에요. 이기려면 뭐 해야 된다?
빠른.
거침없이 빨라야 됩니다. 거침없이 맹수와 같이. 제가 어제 강의 중에 그랬겠죠? 고수들 6명 딱 모이면 어떡한다고요? 인정사정 없이 목덜미를 콱콱콱콱 6번 물고 끝내버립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시죠? 그건 야수의 본능이에요. 자, 이들을 제압하겠다라고 했으면 어떻게 해요? 그냥 가장 강력한 급소를 한 방에 물어봐야 됩니다. 그걸 뭐 봐주고, 그걸 뭐 사자들이 왜 이거 밑에 약한 쟁 잡을 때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앞다리로 툭툭툭 거듭니다. 맞아요. 툭툭 치잖아요. 장난친단 말이에요. 이건 지는 방법이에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호랑이처럼 뭐다? 그냥 뛰어서 목덜미는 한 방에 물어야 됩니다. 이해가나요? 갖고 놀듯이 툭툭 치면 된다, 안 된다?
잡히면
안 된다. 그거는 지는 방법.
호랑이처럼 한 방에 점프해서 목덜미 한 방에 물어야 됩니다. 그래 6마리를 한 방에 제압할 수 있어요. 이게 바로 뭐다? 이기는 방법이에요. 속도예요. 여러분, 속도에서 지면 다 지는 겁니다. 자, 보세요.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무혈 입성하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 뭐? 팀비 시장, 프랜차이즈 시장을. 근데 그들이 상대가 우리를 알아차리는 순간 어떻게 된다? 우리는 져요. 아, 저놈들이 이 업계 1등이 되려고 하는구나. 알아차리는 순간 우리는 져요. 그걸 알아차릴 새도 없이 뭐다? 끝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급하게 여러분들에게 자꾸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유가 뭐다? 지금 시장이 우리를 주목하고 있어요. 알아보고 있어요. 정의를 알아보고 있다고요. 이거 대단한 회사구나. 이야, 이거 완전 블랙홀이다. 잘못하면 집어삼킨다라고 큰 기업들이 지금 위협을 느끼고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실수한 거예요. 진짜 은둔의 고수로서 우리가 무림에서 숨어서 싸웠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자꾸 노출되고 있단 말이에요. 상대가 강력하게 대안책, 대비책을 만들고 있다. 이게 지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뭐랍니까? 제발 엉뚱한 짓 좀 하지 마라. 막 알리지 마라. 대단하다고. 이해가나요? 이건 지는 방법이에요. 몰래 몰래 기어들어가서 뒷덜미를 잡아야 돼요. 이게 지금 우리가 해야 될 선택이다. 이해가시죠? 대신 빠르게, 그들보다 두세 배 빠르게 팍 돌아서 뒷덜미를 물어야 돼요. 앞에서 정명승부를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러면 상대가 강해져요. 이해가나요? 그래서 상대보다 우리는 뭐다? 최소 2배에서 3배가 빨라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새벽을 자꾸 깨우는 거예요. 8시에 출근해라. 앞으로 몇 시에? 6시 출근해라. 앞으로 몇 시에?
5시.
4시에 출근해라. 새벽 4시에.
여기서 자야 돼.
잠자지 말자. 깨어있자 그냥. 24시간은 근데 깨어있자.
머릿속.
누구처럼?
대표님 얼굴.
달마처럼, 달마 대사처럼 눈뜨기를 잘라버리자. 눈꺼풀을 아예. 잠 자체를 거부하자. 자는 것 자체를 어떻게요? 거부하자. 눈두덩을 다 잘라서 뭐다? 24시간 눈 뜨고 자자. 이해가나요? 이 정도의 간절함은 있어야 된다. 중요한 건 속도다. 여러분들 보세요. 속도를 내려면 행동이 바뀌어야 돼요. 행동이 더디고 생각이 더딘 사람이 절대 속도를 낼 수 없습니다. 이해가시죠?
네.
여러분의 머리 생각은 딱 피라미드처럼 쫙 높이 서 있어야 되고 행동도 어떻게요? 화살촉처럼 아주 예리하고 뾰족해야 돼요. 그래야 로켓처럼 한 방에 날아갑니다. 맞아요, 맞아요.
겉절이가 많아서는 안 된다. 핑계가 많아서도 안 되고 이유가 많아서도 안 된다. 그거는 지는 방법이다. 이해가나요? 날카롭고 예리하고. 안정인 사장님이 그렇게 얘기했죠. 자기가 이렇게 잘하는 이유는 몰입한다. 맞아요, 맞아요. 집중한다. 이게 뭐죠? 화살이라는 얘기예요. 화살. 그냥 쏘면 심장을 그냥 막 통과해버린다는 얘기예요. 겉절이가 없다는 이야기예요. 몰입과 집중이라는 얘기는 겉절이를 안 두겠다. 핑계나 이유를 안 두겠다. 목적과 목표를 위해서 그냥 화살처럼 한 방에 날아가겠다는 얘기예요. 그거 아니고는 우리가 이길 수가 없다. 되시겠습니까? 이길 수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이길 수 있습니다.
자, 시장은요, 역학관계와 이해관계예요. 여러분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자, 시장을 이기려면은요, 시장의 역학관계와 이해관계를 이해해야 됩니다. 시장은 뭐다? 항상 힘의 균형에서 딱 부딪히고 있어요. 그리고 역학관계에서 딱 꼬여 있습니다. 이걸 여러분 원한다고 해서 한 방에 풀 수가 없어요. 자, 역학관계와 이해관계를 풀려면요, 일단 우리가 창업자이고 우리가 전문가여야 됩니다. 자, 꼬여있는 시장의 역학관계와 이해관계를 풀려면 여러분 어떻게 한다? 여러분이 창업자고 여러분이 전문가여야 돼요. 그건 아니고는 절대 그걸 풀 수 없어요. 자, 다시 얘기할게요. 여러분이 그냥 단순히 일개 영업자, 단순 일개 예를 들어 대리점이라면 뭘 못 본다? 꼬여있는 판을 볼 수가 없어요. 꼬여있는 판을 못 본단 말이에요. 미로를 못 뚫고 나간단 말이에요. 제가 이렇게 강의를 하다 보면 굉장히 고수를 한 방에 제압하잖아요. 모르셨어요? 제 강의는 그 고수들을 위한 강의예요. 제가 고수들을 위한 강의. 그래서 강의 컨셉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굉장히 좀 조밀조밀하게 풍성하게 하는 강의가 있고, 굉장히 짧게 하는 강의가 있고, 그 다음에 필요 없는 이야기를 막 섞는 경우도 있어요. 왜 그런 줄 아세요? 미로를 통과하는 겁니다. 그 사람이 지금 감정의 변화를 다 읽고 있는 거예요. 아, 요놈이 지금쯤이면 빠져나오고 싶어. 왜? 내한테 기싸움이 지금 눌려서 고개를 싹 돌릴 때가 있어요. 이때가 게임 끝난 거예요. 그 상대가 상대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관찰합니다. 저 사람 눈빛, 행동, 아, 지금쯤이면 제압 당했다 안 당했다는 걸 제가 알아요. 아, 우리 강의에 이미 넘어왔다. 아니면 아직도 버티고 있다. 뭐다? 그 힘줄을 어떻게 해요? 끝까지 당겨내는 거예요. 낚시하고 똑같아요. 그 예민하게 미세한 그 사람의 눈빛, 그 사람의 표정, 그 사람의 몸짓, 이걸 다 보면서 뭐다? 어디까지 넘어왔는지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한 방 탁 때려버리죠. 제가 그냥 단순히 강의하는 게 아니에요. 전부 뭐다?
이기는 강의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기는 강의. 여러분이 얼마나 귀하게 모시고 왔어요. 그걸 대충 강의하고 그냥 표준 강의, 얼빠한 강의로 어떻게 그 사람을 제압합니까? 그 사람의 근육까지, 근육의 움직임까지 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 강의할 때 보면 막 가가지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이게 이거. 이렇게 이거 하는 건 뭐다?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안 해요?
왜요?
이걸 왜 하는 줄 아세요?
잘 안 들어가고 집중해서요.
지금 근육 싸움의 마지막에 딱 걸려 있는 거예요. 저 근육만 풀면 끝나는 거야.
음.
한 개가 딱 걸려 있어. 한 개가 지금 마음이 꼬여가지고 내 강의가 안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곧 풀려고 하는 거예요. 이해가 가나요? 그렇다고 해서 말로 하면 욕밖에 더 나옵니까? 야, 이씨, 정신 차려. 이렇게 보면 기분 나쁘잖아요. 그 말을
나 대표님 많이 맞았어요, 저는.
몸으로 합니다.
정신 차리라는 것 같아, 나한테도.
그 말을 행동을 한단 말이에요. 행동으로. 말로 할 말을 그냥 말로 한마디 정신 차려 하면 되는 걸 그걸 뭘로 표현한다?
응.
몸으로 표현하고 그걸 행동으로 합니다.
나는 많이 맞아, 대표님한테.
어허이, 그 정신 차리라는 얘기잖아요.
그래요.
자, 이렇듯 뭐다? 끝까지 제압한다.
어,
그래서 긴 시간대는 2시간씩 간단 말이에요. 왜? 안 꺾였기 때문에 그래요. 그가. 저는 그 상대가 꺾였느냐 안 꺾였느냐 정확하게 압니다. 강의에서 넘어왔는지 넘어오지 않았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마지막에 끝나고 나서 저 사람은 이미 나갈 사람인지 sign up을 할 사람인지를 이미 저는 알아요. 리더로 클 사람인지 그냥 주변 머리를 돌다가 그만둘 사람인지를 저는 첫 강의에서 거의 대부분 압니다. 그래서 제가 마지막에 딱 누군가한테 얘기하죠. 저분은 무조건 sign up 시키라 한단 말이에요. 왜? 꼭 니들 때문에 그래요. 니들은 절대 놓치지 않아요. 진짜 니들을 놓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전체를 놓고 강의하는 게 아니고 내에다가 니들을 찾는 겁니다. 쫙 찾다가 니들가 딱 겨냥됐어. 그 사람을 제압하는 거예요. 그 사람 한 사람을 저는 뭐다? 찾기 위해서 1시간 반을 강의를 하는 겁니다. 이해가 나요? 뭐 한다? 이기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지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이게 뭐다? 경기인 겁니다. 강의가 뭐다? 경기예요, 경기. 싸워서 이기는 겁니다. 전쟁인 거예요, 전쟁. 그냥 제가 그냥 말을 푸는 게 아니고, 뭐 한다? 그와 그 고수와 진검승부를 해서 1시간 안에 모가지를 날리겠다가 제 목적입니다. 그 대부분 날리잖아요. 이게 핵심이에요, 이게. 그래서 제가 강의를 멈추지 않는 거예요. 왜? 아직도 고프거든. 뭐가? 니들을 찾고 싶은 욕구, 욕심, 이게 아직 배가 고파요. 그러니까 돌아다니는 거죠. 뭐 여러분 내가 뭐 할 일 없이 돌아다니는 것 같아요. 니들 한 사람을 찾기 위해서 계속 돌아다닌단 말이에요. 나왔어. 어제 제대로 된 니들 하나 나왔어. 제대로 한번 게임을 끝냈죠. 그분이 한 이야기가 최고의 강의를 들었습니다. 강의 안 들으려고 저리 빠져나오고 저리 빠져나오고 저리 빠져나오고 막 전화하고 막 일부러 막 빠져나가는 걸 끌어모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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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해서 제압시켰죠. 그러니까 마지막에 뭐란다? 최고의 강의입니다. 이런 걸 안 한다고요? 회사가 이렇게 해주는데 이걸 못 한다고요? 멍청이들 아닙니까? 아니, 회사가 돈 풀고 최고의 좋은 제품을 조건 없이 우리한테 다 준다 그러고 회사도 만들어준다는데 이걸 못 한다고요? 멍청이들? 듣기 전에 뭐라는 줄 아세요? 아, 됐어요. 아, 들어본 것 같아요. 아, 됐어요. 아, 들어본 것 같아요. 아, 됐어요. 안 들으려고 그래. 뺀질뺀질하게 막 옆방에 가서 막 강의하는 중간에 쑥 나가지고 막 옆방에 가 있고 막 전화 받고 막 어떻게 했다? 제가 용납하지 않아요. 강의 스탑 불러세요.
끝까지
앉으세요. 다시 시작. 끝까지 해가지고 어떻게 했다?
사이로
제압했죠. 그랬더니만 그 양반이 마지막에 하는 이야기가 어떻게 이걸 안 할 수 있냐고. 도대체 멍청이냐? 바보냐? 아니 이걸 못 알아듣는다고요? 이거를? 이런 어마어마한 기회를 주는데 이거를 못 알아본다고요? 어떻게 그럴 수 있지? 그 전에 자기를 소개해 준 사람이 있어. 자기를 소개해 준 사람이 있다니까? 설명을 제대로 안 한 거예요. 이걸 왜 제대로 설명 못했냐 이거예요. 이해가 가나요? 이렇게 설명했으면 안 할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냐고 이거를. 이런 큰 혜택을 안 받을 사람이 어디 있냐고. 감사합니다 하고 넙죽 받아야지. 이해가 가나요?
제대로.
이게 핵심이에요. 지금 강의를 뭘로 하고 있다? 장난치듯이 하는 게 아니고 뭐 하고 있다? 전쟁 치르듯이 하는 거다. 전쟁 치르듯이.
전쟁이다.
전쟁인 거예요, 여러분들. 미팅도 전쟁이고 컨설팅도 전쟁이고 강의도 전쟁이고 상담도 전쟁인 겁니다. 그렇게 절박하게 하냐 이거죠. 그렇게 해야 됩니다. 이게 이기는 전략입니다. 끝. 끝.